또 이제 계좌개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부모님이 청약통장을 딱 성년이 될 때
네. 네.
오, 진짜요?
주셨었는데
네네네.
어,
얼마 안
<laughs>
아,
들어있는 되게 작은
아, 그래도 의미가 있죠.
아, 잘 보여야 되겠네.
예.
<laughs>
어, 내 신고해버려야지. 증여세 냈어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여쭤봐야 되겠어. 근데 이제 청약통장 같은 경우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최대한 빨리 가입하는 게 좋은가요?
<laughs> 네. 아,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아, 진짜요?
아,
네, 네네. 이제 미성년 기간 동안은
어,
네.
최대 2년만 그 가입 기간이 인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빨리 가입을 하시는 게 의미는 없고요.
어,
아,
예전에 이제 청약 종합 저축이 출시가 2009년 무렵에 됐었는데
네.
맞아요. 예.
아,
그때 사실 이제 은행원들이 엄청 권유를 많이 했어요.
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라.
다 바꾸셔라. 예.
아, 네네. 그거는 이제 처음 상품이 출시가 됐고 그때 당시에는 금리가 상당히 높았어요.
맞아요. 아,
네. 근데 이게 청약통장이 고정금리일까요?
고정 아닌가요?
변동금리일까요?
운동.
아,
변동금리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게 이제 국토부에서 고시하는
네.
아,
변동금리에 따라서 변동이 되는데 그때 당시는 4.5%였어요. 그러면 사실 4.5%의 적금에 가입하는 택으로 가입을 하시기에 좋은 상품이었습니다.
아, 네.
하지만 지금은 금리가 많이 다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가입을 하시기보다는 필요한 시점에 맞춰서 가입을 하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아, 그리고 최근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보험으로 이렇게 부자들은 보험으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증여를 해준다고, 그런 경우에는 증여세가 좀 발생하지 않나요?
네. 네. 아, 네. 네네. 아, 증여세는 똑같이 발생을 하고요.
어, 네,
보험 상품을 통해서 우리가 비과세 저축보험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이자 소득세가 발생을 하지 않죠.
네. 아,
그러니까 세금의 종류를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 저축보험으로 증여를 한다고 해서 이게 증여세가 면제되는 거는 아닙니다.
음, 네, 네. 아니에요.
예, 은행에서 가장 이제 많이 판매되는 방카슈랑스 상품이 1위로 저축보험 상품인데요.
네, 네, 네,
안정성도 있고 예전에는 10년 정도 유지가 됐을 때에는 저희 비과세 혜택이 있어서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상대적으로 저금리 시대에서 저축보험 공시율도 많이 인하가 되었기 때문에 요즘은 조금 매력도가 떨어지기는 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예.
음,
대신에 우리 미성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백 상품이 있어요.
네.
예, 보장성 상품인데
어, 그런 게 있어요?
아,
은행 채널에서 아마 두 번째로 많이 나가는 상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특히 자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백이라는 상품을 통해서 보장도 받고 내가 납입했던 보험료를 다 돌려받을 수 있는 상품이거든요.
네, 네, 네. 어, 아,
예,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만 원씩 적립을 했다.
네.
그러면 20세 정도가 되는 시점에서 내가 적립을 했던 원금은 돌려받고 이 원금에서 발생했던 이자를 가지고 보장을 좀 이제 예,
음, 네.
아,
받는 거예요. 네, 근데 네.
어, 1타 2피네요.
<laughs> 근데 이제 이자 금액으로만 보장을 받다 보니까 보장 금액이 크지는 않지만 아이가 태어나서 한 5세 미만이다라고 하면 그래도 충분히 보장 금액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꼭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 원금은 돌려받는 거고,
야,
네.
아, 거기 이제 이자 부분이 어떻게 보면 그 약관이라고 하나?
음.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사용되는 거군요, 보험.
네. 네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암보험이었다, 페이백
음,
음, 네.
암보험이었다, 그러면 아이가 80세나 100세가 될 때까지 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받고 내가 낸 이제 적립보험금은 돌려받는 거지만, 물론 이것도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일정 기간이 경과되지 않았는데 내가 그냥 해지를 했다.
음,
아, 손해죠.
이런 경우에는 적립금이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주의하셔야
어,
아,
합니다.
네. 그럼 이게 절대 이제 중간에 해지하지 않을 수 있는 정도의 범위에서 저축보험도 가입을 하고 또 뭐 그 외에 이제 굴려줄 것들은 투자성도 하고 안전자산에도 하고 이렇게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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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부모님이 공부할 게 많네요.
네, 많습니다.
아, 증여세
<laughs> 네.
네.
그 저희가 뭐라고 해야 되지? 나 이렇게 계획으로 애한테 줄 거다 하면 3% 할인된다고 했는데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적립금에.
적립금액의 3%. 네네. 네.
그럼 사실 2천만 원까지는 저희가 증여세가 없잖아요.
네네.
그러면 내가 사전 할인을 받기 위해서 신고를 했지만
네.
네.
그게 2천만 원이 안 돼요. 그럼 아무 의미는 없겠네요.
네네. 아무 의미가 없지는 않습니다.
아, 없진 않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아이가 크면서 누적이 됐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2천이 안 됐지만, 뭐, 1,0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금액이 됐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아, 넘을 수도 있죠.
그렇죠.
음,
2천, 아이가 성년이 됐을 때 2천 초과가 됐을 경우에는 혹여 이거를 가지고 뭔가, 부동산 매수가 있었거나 할
음,
네.
경우에는 자금 출처가 명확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유의미하다고 저는 보고는
음. 아,
네.
있고요.
세금은 진짜 투명하게 신고하는 게 도움, 뭐, 손해될 건 하나도 없네요.
음. 네, 사실 이제 세금 부과 기관에서는 다 이게 건별로 상황이 좀 개인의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어떤 정답이라는 거를
음,
음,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사전에 준비하는 것만큼은 나중에 재원이 이렇게 출처가 명확한 재원이다라고
음,
네.
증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고를 이왕이면 뭐 어렵진 않은 거니까 신고를 해두시면 되고요.
네. 빨리 빨리. 네.
하지만 은행에서도 상담을 하다 보면 창구에서 간혹 아, 저는 그냥 뭐 10만 원 정도 이렇게 적금을 가입을 하다가 아이
음.
네.
학비로 쓸 거예요. 그냥 저는 신고를 뭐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음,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 신고까지 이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크게 사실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근데 지금 든 생각인데 대부분은 학비로도 쓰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럼 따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학비나 유학 경비
음,
네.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대부분이기는 하고요.
네.
그렇지만 조금 이제 신고를 미리 해두셨으면 한다라는 케이스는 아이가 성년이 됐을 때 작은 오피스텔이라도 사주고
네.
아,
싶어 하는 분들
음.
음.
저 누구라도
혹은 예, 주식으로 이 자산이 많이 불려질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들은 미리 신고를 해두시는 편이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꿈은 원대한 게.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모으는 돈들을 다 그 학자금으로 쓰지 않고 일부만 쓰더라도 신고를 안 할 수 있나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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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고를 하느냐 마느냐는 사실 어디까지나 본인께서 판단을 하시는 뭐 경우이기도 하지만 일부 쓰고 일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신고해도 돼요? 어, 네. 아, 네네. 네.
어, 뭐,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예, 좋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신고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역시
네.
그 사실 2천만 원 이내에서 신고해도 뭐 돈 나가는 것도 없고
음, 네.
크게
없습니다.
약간 번거로운 거?
네. 네,
번거롭.
어, 그거.
그렇죠. 예.
근데 번거로운 것도 지금 인터넷 할,
지금은 예, 이제 홈택스에서 예,
음,
음,
우리 아이들 이름으로 주식계좌 만들고 공인인증서 다 까셨잖아요.
어, 예, 예.
네, 공인인증서가 PC에 깔려 있으니까
네.
음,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간단하게 신고를 할 수가
네. 아,
그냥 인터넷으로 할 수 있어요?
있고요. 예, 할 수 있고,
어,
네.
그리고 이제 간혹 이러한 팁도 있어요. 2천만 원을 딱 증여하지를 않고, 물론 요즘은 모든 전산이 잘 되어 있기는 하지만 예전에는 신고를 했음에도 이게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었는지 2,100만 원,
<laughs>
음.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산을 증여를 하고 세금을 납부를 한 영수증을 꼭 가지고 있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팁으로 좀 알고
아,
네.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주변에 보면은 제 친구들이 이제 막 출산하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얘들아 자산 관리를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라고 알려주고 싶은데 당장 딱 이제 아이를 가져서 병원 가면 태아보험부터 이제 권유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태아보험, 어린이보험 이런 건 필수인가요?
음. 꼭 필수라고 보지는 않고요.
네.
저는 태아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고
어,
음,
나서 이제 좀 저렴한 어린이 보험으로 커버를 했었는데요.
네. 네.
사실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만일에 발생할 수 있는 사건, 사고를 저희가 대비하는 거잖아요.
네. 네.
발생할 수도 있고, 발생하지 않을 수도
안 할 수,
음,
있어요.
네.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는 이벤트를 대비해서 너무 많은 금액을 너무 많은 금액에 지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느 순간에 보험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서 보험을 해지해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네. 지출. 예. 아,
그러면 이때까지 납입했던 보험료가 없어지게 되는 거니까 사전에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 네. 음,
예, 우리 가족에서 이만한 이벤트가 어느 정도 발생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아이가 가지게 될 직업 등을 고려해서 가입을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정말 우리 이제 VIP들 있잖아요.
아, 네.
네네.
그분들을 보면 이제 자산이 저희 같은 일반인들보다는 많으실 텐데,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특별히 하는 우리가 흔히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재테크들이 있나요?
네.
따로 하는 것들?
<laughs>
음, 어, 네.
그냥 저희랑 비슷하게 그냥 뭐 주식하고 뭐 그렇게 하시나요?
음, 일단 어디에 투자하느냐 중요하긴 한데, 제가 봐왔던 분들, 부자분들은
응, 음, 음,
네.
좀, 저희와 달리 좀 큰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음. 어떤 건지 여쭤봐도
<laughs> 예,
뭘까요?
될까요?
예, 제가 봤을 땐 그게 바로 실행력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예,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하죠.
아,
이 아이 이름으로 오늘 주식계좌 열러 갈까?
맞아요.
아, 좀 오늘 귀찮은데?
<laughs>
아, 오늘 연차 써야 되는데 막 이런.
아, 네, 오늘, 아우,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우리가 막 고민을 하고, 아, 오늘 이거 삼성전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하는 순간에 이분들은 조사를 마치고 매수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계좌를
음,
아,
열죠. 그리고, 아, 부동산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할 때 이분들은 부동산 매수를 합니다. 아, 대출을 이걸 해서 내가 이걸 갚을 수 있을까 어쩔까, 이 대출을 하는 게 맞을까 어떨까 고민을 할 때 이분들은 대출을 받고 부동산을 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 실행을 했냐 안 했냐 이 차이로 자산의 이 형성 과정이 달라진다는
음. 네, 제일,
어.
거죠. 그래서 실행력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아,
어디에 투자를 하느냐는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음,
그 사실 그 VIP 부자들 보면 자수성가한 뭐 저희 정도의 젊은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네, 네, 네.
있겠죠?
생각이
아,
네.
드는데 그런 애들도 굉장한 실행력을 가졌겠네요.
네. 아, 그럼요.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사실 평범한 직장인에 지나지 않았었고요.
음.
저도 이제, 아, 이렇게 내가 힘들게 일하고, 아이도 키우고, 나 이거 좀 보상받아야 돼. 그래서 저희 막 뭐 지르잖아요.
네.
네.
막 지르기도 하는데 이게 또 간이 콩알만 해서 큰 거는 못 질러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작은 거를,
다 살짝 나와.
네.
<laughs> 작은 거를 막 이렇게 지르죠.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뭐 한두 개 쌓이고 다섯 개, 10개 쌓이면 이 후회하죠.
네.
이거를 사지 말 걸 그랬다가 아니라, 아, 좋은 걸 하나 살 걸 그랬어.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이렇게 막, 네, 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제가 사실은 조금 돈에 대해서 생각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 돈이었으면 똑같은데 그냥 큰 거 하나 지를 걸. 네. 네.
어.
예, 5년 전에 이제 명동에서 근무를 하면서부터인데요.
음. 네. 네.
사실 명동이 지금은 코로나로 좀 힘든 상권이기는 하지만
음.
네.
명실상부 공시지가 최고
아.
아, 그쵸.
지역이잖아요. 예, 물론 거기에서 건물을 그냥 증여를 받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바닥에서 시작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관찰을 좀 하게
네. 어.
아.
됐거든요. 그래서 아, 저분들이 이제 뭐가 좀 다른가 보니까 실행력이 대단한 분들이고 돈을 바라보는 태도가 좀 다르셨어요.
와, 네. 아, 음,
아.
예, 예.
어떤 식으로 달라요?
그러니까 돈은 세상이 인정한 가치다 라고 제가
진짜요?
음.
존경하는 고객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아, 이렇게 뭐 같이 식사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n분의 1 해 이렇게 얘기하기가 사실은 좀 되게 좀 민망하죠.
음.
쪼잔해 보이고.
음.
쪼잔해 보이기도 하고 민망해 보이기도 하지만 돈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는 결코 품위가 떨어지는 일이 아니다.
아,
왜냐하면 열심히 일해서 내가 번 돈이니까 큰 돈도 중요하고 작은 돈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 돈에 대한 자세가 다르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네. 아, 저희 이거,
예.
저희가 흔히 돈 뭐 관심 많고 이러면 아, 속물이다.
음. 네.
그쵸.
네.
그렇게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배웠죠.
오히려 돈 많은 분들이 그러지 않을까.
네. 네. 네.
아, 전혀 그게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사실 택시를 타더라도 다 카드 결제를 하니까
네.
음.
현금을 주고받을 일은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네.
네.
한 200원, 3,800원 이렇게 나오면 잔돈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했는데.
<laughs> 아, 네, 저도 그랬거든요.
어,
예, 예전에 택시 타고 현금 드리면
<laughs>
네.
뭐 100원, 200원 나오면 살짝 받기 민망해서 아,
어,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돈 많은 사람 코스프레를 뭔가 <laughs> 예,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제가 저희 예전에 PB 고객님이랑 함께 택시를 탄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이제 100원 거스름돈을 이제 받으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러면서 제가 좀 반성을 하게 됐고,
음,
어,
은행에서도 이렇게 거스름돈을 주고 받다 보면은 꼭 돈이 많은 분들은 10원이 틀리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오히려,
이거 10원이 틀린 것 같다. 이거 확인을 해보세요. 라고 하면 틀렸어요. <laughs> 그래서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구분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 오히려, 네.
그래서 돈에 대한 자세가 좀 남다르다라고 좀 여겨졌고요.
오,
음,
저희 아이들에게도 그런 자세를 좀 물려줄 수 있도록 부모님이 예, 올바른 소비 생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저, 졸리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랑 약간 좀
어, 음,
아, 네네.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 책 말미에도 보니까 인터뷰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네네. 그 존리 대표님께서 쓰신 책을 읽고 좀 <clears throat> 많이 감명을 받아서
네, 네.
음,
직접 찾아뵙고 인터뷰 요청을 드렸습니다.
아, 와.
네.
<laughs>
<laughs> 실제로 존리 대표님께서는 편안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투자를 하도록 하는 습관을 물려주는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나라는 네, 없기도 하고, 이게 돈에 대한 어떤 집착이나
음, 네. 없죠. 네,
음.
돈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여겨졌던 좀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저희가 돈을 벌 수가 없고, 이제 네, 네,
그 부분이 좀 비슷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 방금 말씀하신 그게 어떻게 보면 아까 부자 예시 든
네, 네,
네.
것처럼 되게 자산가들 예시 든 것처럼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대하는 게
돈 공부를.
음,
돈을 밝히면 속물이다 했는데
네.
네.
이제 그게 아닌 시대인 거죠.
당연한 거다.
네.
네.
돈
음,
그리고 투자 습관을 자녀에게 잘 알려주고
공부가.
네.
네.
부자는 만들어가는 거다.
더 자세한 내용은 바이블 안에.
네. <laughs> 은행에 가셔서 사실
<laughs>
음,
우리 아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싶어요 라고 상담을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이렇게 제한된 시간에서 모든 상담을 좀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궁극적으로 이 책을 쓴 결과이기도 한데요.
아, 네. 네.
이유이기도 한데요. 은행에서 상담 받아보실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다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어,
<laughs> 네.
엄마들이 은행에서 궁금해서 물어볼 만한 내용들이 이제 담아놓은 거죠.
네, 네.
맞아.
그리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네.
아,
네, 어쨌든 바쁘신데 나와주셔가지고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평생 알 수도 없고 궁금할 수도 없을 것 같은 VIP 자산 관리나 부자들의 이야기를 조금 무료로 들었던 <laughs> 시간이 아닌가.
예, 저도 이제 우리 부자들의 마인드 들으면서 사실 이제 아까 택시 저희가 에피소드
네. 네.
네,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참 어떻게 보면 작은 돈은 별거 아니게 생각했는데
네.
네,
그러면 안 돼요.
돈은 다 소중합니다.
네.
네.
우리 모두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부자 되십시오.
네, 부자 되십시오.
부자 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